안녕하세요. 레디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지방 흡입을 하면서 뺀 지방으로 가슴 지방 이식이나 골반 지방 이식이든 체형 지방 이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지방을 채취해서 정제해서 순수 지방만 가슴이든 골반이든 엉덩이든 이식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자가 조직이기 때문에 이물감 없이 결국은 생착이 최종 된다고 하면은 그냥 내 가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슴 지방 이식의 최장점은 일단 자연스러움이죠. 근데 내 가슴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촉감이 본인 가슴 만지는 촉감이기 때문에 이물감이 전혀 없다는 최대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내 몸에서 채취를 해서 정제해서 넣기 때문에 뺀 부위에 자동적인 지방 흡입 효과가 있는 거죠. 보형물을 하면은 전체적인 사이즈를 키울 수는 있어요. 근데 가슴 지방 이식을 하러 오시는 환자분들 경우에는 모양 개선을 위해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급격한 다이어트로 윗가슴이 많이 꺼졌고 이 모양 개선에서 좀 신경이 쓰인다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죠, 방법이. 그 꺼진 부분을 가슴 지방 이식으로 채워주고 가슴이 많이 안 커진 상태로 모양 개선이 되니까. Hyaluronic acid 필러 같은 경우는 가슴에 넣었을 경우에 어느 정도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흡수돼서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내 조직이 아닌 인위적인 물질이죠. 그리고 그 필러에 대한 또 부작용이 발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가슴 지방 이식은 일단 생착이 됐다고 보면은 반영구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당연히 보형물보다 회복 기간이 더 짧고요. 보형물 같은 경우는 실밥 제거까지도 시간이 꽤 걸리고 채취한 부위만 한 이, 삼 일 정도 조금 불편함을 호소하시지, 사실 이식 부위 가슴이나 골반이나 엉덩이 같은 경우는 통증이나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회복 기간에 딱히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수술이니까 염증이 발생되지 않게 해야 되고, 그리고 생착이 잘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과격한 운동이나 뭐 흡연, 음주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보통은 제가 생착이 잘 될 때까지, 그러니까 두 달간은 조심하라고 하는데 그 두 달 중에서도 첫 달은 조금 신중하게 생착이 잘 되도록 안전하게 쉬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저희가 수술 전후 사진을 찍고 있잖아요. 그 경과도 보러 오시고, 그래서 저희가 사진 비교를 해드리면 다 그렇게 수긍을 합니다. 생착이 잘 됩니다. 되는데 차이는 그거예요. 생착이 얼마나 되느냐, 많이 되느냐, 적게 되느냐. 한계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슴 모양, 가슴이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러면 가슴골이 되기 힘들죠. 근데 가슴이 많이 멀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윗가슴이 꺼진 경우는 가슴골이 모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된다 안 된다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아니고 상담을 했을 때 환자의 가슴 모양과 그런 상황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많이 넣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적절히 그 가슴 모양 방을 보고 넣을 수 있는 만큼만 넣고 차라리 횟수를 여러 번 하는 것이 부작용 없이 가슴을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좀 귀찮더라도 안전성 있게 하려면은 의사와 상담을 해서 몇 씨씨 넣을 수 있는지 충분히 상담하시고 넣을 수 있는 만큼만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가슴 지방 이식을 생각하시는 환자분들이 있다면 상담할 때 충분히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개선하고 싶은지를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요. 많이 생착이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수술을 디테일하고 골고루 넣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충분히 상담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하시길 바랍니다.